지난 금요일을 끝으로 1교구 대심방이 끝났는데 금요일날 이 111구역을 심방하면서 찍은 영상으로 권사님들 가정을 심방하면서 제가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제 90세가 넘어서 기력은 쇠하지만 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교회를 향한 그 애틋한 마음이 얼마나 큰지 절로 마음이 숙연해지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전날 목요일에 한신대 강의를 끝내고 서울 강남을 갔습니다. 1988년에 이제 한신대를 졸업하고 이제 31년 동안 만나지 못했던 이 두 명의 동기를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저희 세 사람은 이 대학을 졸업하고 난 후에 이제 각각 군 복무를 했기 때문에 4년 동안 늘 같이 붙어 다녔고 또 엄청 친했죠. 당시에는 사고를 당해가지고 이제 휠체어 신세를 지게 되는 이 나이 많은 동기 한 분이 계셨는데, 항상 저희 셋이서 이제 휠체어에 탄 이 나이 많은 동기의 휠체어를 이제 계단을 이제 들고 휠체어를 들고 계단을 오르내곤 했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시간을 함께했던 친구들이지만 그 친구들이 이제 목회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31년 동안이나 소식을 모르고 만나지 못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우연히 연락이 닿아서 이제 만나게 된 것이죠. 두 친구 중 한 친구가 직원이 이제 6,000명 정도 되는 이 금융서비스 업계 이 대표이사, 이 오너로 있어서 이제 서울 한복판 강남에 있는 이 친구의 사무실에서 31년 만에 만났습니다. 31년 만에 만남이라 이제 대학 4년 동안 함께 공유했던 수많은 이야기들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물 터지듯이 터졌고, 또 31년 동안 각자 지내온 삶의 이야기에 쉴 새 없이 이어져서 시간 가는 줄을 몰랐습니다. 마치 35년 전 그 대학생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 금융서비스로 성공한 친구가 이제 서울 한복판 강남 이 마천루 수그로 옆에 있는 그곳에서 진행되는 이 살벌한 생존 경쟁 속에서 건강을 잃어가지고 이제 두 번이나 죽을 고비를 넘긴 이 모습에 마음이 아프기도 했습니다. 학창시절에 그토록 똑똑하고 실력 있던 친구가 이제 말도 어눌하고 행동도 어두워지는 모습에, 어둔해진 모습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병마를 이기지 못해서 이제 체력이 약해져 가지고 이제 저녁 8시만 되면 자야 한다고 하면서도 저녁 8시가 넘을 때까지 막 상기된 얼굴로 이야기를 해댔었죠. 8시가 넘어서 이제 다음을 기약하고 다음에 만나자 하고 이제 서둘러서 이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늦은 시간에 도착하여서 충분히 자지 못한 상태에서 새벽기도에 참여했지요. 심방을 시작하면서 몸이 무거웠습니다. 금요일에. 하지만 첫 가정부터 우리 권사님들과 예배를 드리면서 이 권사님들이 하신 말씀을 들으면서 얼마나 제가 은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힘이 났습니다. 심방이 즐거웠습니다. 발걸음이 경쾌했습니다. 정말 감사가 넘치는 하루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권사님들의 신앙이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의 권사님들의 삶이 바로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이가 들면 나도 그렇게 할 수 있다고요? 아닙니다. 저분들을 비롯한 우리 교회 지금 연세 드신 우리 권사님들 한 분 한 분 이야기를 들어보면 우리 연세 드신 권사님들은 아주 젊은 시절 때부터 어린 아이들을 업고 정말 교회에서 열심히 헌신하면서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의 믿음의 삶을 살아왔던 우리 믿음의 어른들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가 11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세상이 참 복잡하게 얽혀져 있고 또 우리네 삶이 이 연로하신 어른들이 살던 시대보다 매우 다양해졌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았던 믿음의 어른들처럼 살기 참 어려운 시대 속에 우리가 지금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유산을 물려준 우리 신앙의 선배들 앞에 정말 우리는 부끄럽지 않는 신앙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신앙의 선배들 앞에 부끄럽지 않는 신앙의 삶을 살고자 힘써 노력하는 저와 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사기는 이제 여호수아가 죽은 후부터 이제 사울왕이 활동하기 전까지 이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의 부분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사사기를 이제 여호수아 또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와 함께 이 전기 예언서라고 하는 목록에 넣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사사기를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가운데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단순히 역사서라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말씀하신 대언하는 선지자, 예언자를 통해서 대언하는 그런 예언서라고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저 이스라엘 민족의 과거의 역사에 일어난 사건들의 기록이 아니라 현재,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주고자 하는 음성, 하나님의 메시지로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사기서를 읽을 때마다 단순히 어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가운데 한 페이지를 우리가 보는, 그리고 그 한 페이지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것으로 머문 것이 아니고 오늘을 살아가는, 21세기를 살아가는 오늘, 지금, 그리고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이요, 하나님의 메시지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믿으십니까? 사사기에 등장했던 사사들을 우리는 대사사와 소사사로 나누어서 구분을 합니다. 근데 그 구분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 그들이 남겼던 어떤 사역의 크기에 따라서 구분되는 것이 아니고 이 사사기의 기록들 가운데 기록이 많이 있는 게 분량이 많으면 대사사라고 편의상 부르고 분량이 작으면 소사사라고 편의상 부릅니다. 그 중에 가장 긴 기록이 바로 이 기드온 사사와 삼손 사사이죠. 근데 그만큼 이 기드온과 삼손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고 싶은 이 성경의 이야기, 교훈이 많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삼손에 관한 이야기는 이 사사기 21장 618절 가운데 다른 사사에 비하면 많은 분량이 많은 4장을 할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손에 관한 내용이 다른 사사들에 비해서 많을 뿐만 아니라 바로 이 예언서, 즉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이 예언서의 목록에 들어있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뭘까요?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나에게 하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저는 그 해답을 오늘 이제 본문, 특별히 18절에 언급된 이 기묘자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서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 삼손에 관한 기록은 사사기 13장부터 16장까지 4장에 걸쳐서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13장은 삼손이 태어난 과정에 관한 소개이고 이제 14장, 15장, 16장이 이제 삼손이 활동했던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흥미로운 것은 이 14장과 15장과 16장 이 내용들의 시작이 꼭 이방 여자를 만나러 가는 이야기부터 시작됩니다. 14장 1절을 보면요. 블레셋 사람들의 딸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그러면서 여자를 만나러 가는 이야기부터 시작이 됩니다.
15장은 1절에서 결혼한 이방 아내를 찾아가는 이야기로부터 시작됩니다. 16장은 1절에서 역시 이방 여인 한 기생, 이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을 만나러 가는 이야기부터 시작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삼손의 모든 이야기가 이방 여인과 함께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삼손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요, 작은 태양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태양을 뜻하는 히브리어 셈휘라고 하는 단어하고 그 다음에 작은이라고 하는 그 뜻을 가지고 있는 이 온이라고 하는 단어가 합쳐져서 이제 셈시온, 셈시온, 삼손 이렇게 이제 영어식 표기가 이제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작은 태양이라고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 줄기 햇빛과 같은 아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죠. 삼손의 부모는 마치 예수님의 부모였던 마리아와 요셉처럼 한 아이가 태어난다고 하는 이 수태고지를 이 삼손의 부모도 들었죠. 그러니까 삼손이 태어나기 전에 그의 부모에게 하나님의 사자 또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희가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 그를 나실인으로 구별하여 키워라 라고 하는 이 수태고지를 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모는 태어난 아기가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크게 쓰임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한 줄기 햇빛과 같은 삶을 살라라고 하는 의미에서 이제 작은 태양, 이 셈시온, 이 삼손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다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삼손은 한 줄기 햇빛과 같은 삶을 살기보다는 어땠다고요? 이방 여자의 꽁무니만 쫓아다녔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울의 표현처럼 성령을 쫓는 삶이 아니라 육신의 정욕을 쫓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 구별된 나실인으로 태어났지만 포도주를 먹지 말아야 하고 시체를 만지지 말아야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계명대로 살아야 하는 이 나실인의 규정들을 전부 다 어기며 살았었죠. 삼손은 인류의 역사상 가장 힘이 센 사람입니다. 여우 300마리를 혼자 잡아가지고 여우 꼬리에다가 불을 붙여가지고 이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을 불살랐던 사람이 삼손이었습니다. 나귀 턱뼈 하나를 가지고서 블레셋 사람 1000명과 싸워서 이긴 사람이 삼손이었어요. 사자를, 아주 사나운 사자를 마치 양새끼 죽이듯이 찢어 죽인 사람이 바로 이 삼손이었어요.
맨손으로 거대한 신전 기둥뿌리를 뽑아가지고 거기에 있는 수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죽인 사람이 바로 삼손이었습니다. 엄청난 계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죠. 누가 그런 계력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만일 그가 우리 시대에 살았다고 한다면 어떤 힘과 주먹만 하는 이 스포츠, 뭐 역도라든지 또는 뭐 레슬링이라든지 또는 권투라든지 또는 이중격투기라든지 아마 이 모든 경기에서 금메달이나 또는 챔피언이 되고도 남았을 그런 사람이었죠. 그 모든 힘과 능력이 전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됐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이 주신 이 힘을 올바로 사용하지 못했죠. 잘못 사용했죠. 자신의 잘못을 깨달아서 훗날 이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의 주권을 회복하는 일에 쓰임받긴 했지만 그 역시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죠. 장렬한 최후를 마치게 되었죠. 삼손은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힘을 가지고 있었지만 계속해서 육신의 정욕 때문에 실수를 반복했습니다. 하나님을 실망시키는 일만 했죠. 사사기에 나와 있는 다른 사사들은 나라가 위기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이 주셨던 어떤 카리스마적인 힘과 능력을 가지고서 군대를 모으고 적과 싸워서 이스라엘 민족의 주권을 회복하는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다른 사사들에 비해서도 엄청난 계력, 정말 카리스마적인 힘을 가지고 있었으면서도 이스라엘을 그렇게 괴롭히는 블레셋과 싸우자고 군대 한번 모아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왜 성경은 이 삼손의 이야기를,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이 힘을 육신의 정욕에 사용했던 이 삼손의 이야기를 그토록 길게 자세하게 언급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삼손의 이야기를 읽을 때 마치 교회 학교에서 어린 시절 우리가 들었던 이 삼손의 막 영웅적인 활약에 관심을 우리는 가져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사실은 그 어느 곳에서도 인간의 어떤 영웅적인 모습을 묘사하지 않습니다. 또 우리는 삼손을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삼손의 어떤 도덕적인 미성숙과 실수와 실패에만 관심을 가져서는 안 되는 거죠. 이 성경의 의도를 우리는 제대로 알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성경의 의도가 뭘까요? 역사의 주인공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삼손의 이야기 역시 주인공은 삼손이 아니라 삼손을 이끌어가는 하나님이 주인공입니다. 삼손의 실패, 삼손의 회복, 삼손의 모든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이끌어가시는, 기획하고 연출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우리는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삼손이 실패해도 하나님은 인내하시고 삼손에게 다시금 기회를 주시는 그 하나님이 삼손 이야기의 주인공이다라고 하는 거죠. 삼손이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주인공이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삼손의 이야기의 핵심은 하나님은 한번 선택하시면, 누군가를 한번 붙잡으시면 그가 설령 못난 사람이어도, 그가 설령 실수가 투성이어도, 그가 설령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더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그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를 세워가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으면서도 세상에 살면서도 참 실수투성인 나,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어떤 달란트와 은사와 능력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상 속에서 방황하는 나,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 시간이 많이 되고 우리의 믿음이 깊어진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순간순간 옛 성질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나를 버리지 아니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이 삼손 이야기의 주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하나님의 자녀 삼으면, 내게 직분과 사명 주시면, 하나님의 사역자로 선택하시면 끝까지 믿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삼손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만 놓지 않으면 내 약점까지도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 아니 내 약점을 강점으로 바꾸어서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삼손의 이야기는 우리들에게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17절 말씀 보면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자라고 말하죠. 하나님은 때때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기도 하고 천사를 보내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천사와 하나님의 사자의 모습으로 나타나시기도 하시죠. 아무튼 이름을 묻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18절을 보면 내 이름은 기묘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정말 이름이 참 기묘하지 않습니까? 기묘자다. 기묘해요. 무슨 뜻입니까? 이 기묘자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이 펠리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영어 성경을 보면 이 펠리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를 이 시크릿이라고 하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비밀이라고 하는 단어이죠. 가톨릭과 우리 개신교가 공동으로 번역한 이 공동 번역 성경에 보면 역시 비밀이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기묘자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이해할 수 없으리만치 정말 비밀스러운 분, 정말 신비로운 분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그 크신 사랑의 비밀, 나를 향한 한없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비밀을 우리가 정말 다 이해하기는, 우리 인간의 어떤 머리로 다 이해하기는 너무나도 커서 하나님은 기묘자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기묘자의 사랑, 그 기묘자의 은혜, 한없는, 우리가 미처 깨달을 수 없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 한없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실패했으나 회복했던 삼손이 있고, 부족하고 실수투성이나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믿으십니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기묘자 하나님이셔요. 왜 나를 구원해 주는지, 왜 나를 축복해 주는지, 왜 나를 사용하시는지 우리는 잘 이해하지 못하지만 한없는 은혜를 가지고 있는 그런 분이죠. 나 같으면, 나 같은 사람은 안 쓸 것이에요. 나보다 더 잘난 사람도 많고, 나보다 더 훌륭한 인격자도 많고, 나보다 가진 것이 더 많은 사람도 많고, 나보다 돈 많은 사람도 많고, 나보다 배운 것도 더 많고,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도 많은데 왜 굳이 나를 택하시는지, 왜 굳이 나를 사랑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다 이해하기 어려워요. 우리에게 감춰진 비밀, 참으로 기묘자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믿으십니까? 이 기묘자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가장 잘 드러내주고 있는 것이 우리가 좀 전에 불렀던 바로 이 313장 찬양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아멘. 생각해보면 참 부족한 것 많고 허물이 많고 마치 하나님 나라에는 도저히 쓸모가 없을 사람 같은 나를 택하셔서 오늘 이 자리에 앉혀주시고, 나를 택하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뤄가시고, 나를 통해서 아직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비로운 사랑, 그 신비로운 은혜가 바로 이 기묘자라는 이름 속에 담겨져 있고 바로 삼손의 이야기 속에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 볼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 그 기묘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오늘도 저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는 저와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삼손의 계속된 실수와 허물 속에서도 그의 손을 붙잡아 구속의 역사에 사용하시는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향한 그 기묘하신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합니다. 실수와 허물투성인 저희를 하나님의 역사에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묘자 하나님께서 언제나 한결같이 내 곁에 계시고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사랑하여 주심을 믿고 이번 한 주도 담대하게 그리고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